컬렉터분이 몇 분 계시죠? 내가 작품을 샀는데 되게 이상한 작가를 본 적이 있다. <laughs> 작품을 사려고 하는데 그런 적 있으세요? 이게 뭐, 뭐지? <laughs> 이런, 이런 작가. 에? 작품을 택배로 받은 포장을 뜯어보니 음모가 나왔다고? <laughs> 아니 그, 아니 그게 일부러 놓은 거래요? 그러니까 일부러 놓은 것처럼 그렇게 있대요? 아니면은 그게 뭔가, 뭔가 그게 실수로 뭐 들어갔을 수도 있잖아. 그럼 뭐 그냥 음모라기보다는 뭐 그 짧은, 근데 뭐 구별은 <laughs> 가능하기는 한데. <laughs> 음모론자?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음모론자래. 실화라고 진짜? 뭐지? 왜, 왜 들어가 있지? 근데 그 작품이? 야, 옆 테이블 안주 이후로 나왔네요. 음모론자. 누가 음모론 하니까 어? 음모도 대출이 있나요? <laughs> 뭐 이러던데. 아이씨, 더러운, 더러운 개그 하고 있네요. 작가가 근데 일부러 했을까? 그러니까 이게 뭐 일부러 널, 당연히 이건 미, 미친놈이 아닌 이상 <laughs> 그거를 일부러 그거를 넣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. 그게 왜냐면 작가가 막 빨개 벗고 포장했나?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작품이 팔렸으니까 이제 포장을 하는데 뭔가 뭔가 목욕 재개를 해. <laughs> 포장을 할 때도 다 벗고 포장을 딱 한 거지. 그럴 때 실수로 <laughs> 이제 관리를 못해. 작업실 바닥 청소. 그러니까 작업실 바닥 청소도 안 하고. 아, 정말 이 더러운 이 작가놈들. 삼십 대 남자 작가분이 사십 대 후반 남자 컬렉터. 아, 그러니까 그, 그러면 실수인 것 같네. 이게 뭔가 이게 실수일 거예요. 근데 그런 게 이제 포장하다 보면 테이프라던가 이런 게 이제 막 정전기 일어나고 하잖아. 그러면 그런 게 밑에 이제 뭐 음모라기보다 뭐 다리털? 뭐, 뭐 이런 걸 수도 있는데 그렇게 딸려 올라갈 수도 있지. 근데 진짜 음모, 음모는 좀 충격적이긴 한데. 그러니까 바닥을 잘 청소해야 됩니다, 작가 여러분. 예. 포장할 때 좀 잘 하시고요. 그런 거 저도 이제 포장하다 보면 이제 테이프에 머리카락이라던가 이런 게 붙잖아. 그런 걸 이제 다 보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어 내가 몇백만 원 막 큰 돈 주고 이제 작품을 사는데 그런 거 붙어가면 안 되잖아. 그럼 최대한 다 떼가지고 그런 것도 관리를 해야 돼. 그런 거 작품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포장도 좀 신경을 또 쓰시는 게 좋다. 그러니까 작가들 근데 되게 이상한 놈들 많긴 많아. <laughs> 정말 많긴 하는데 에, 에, 참 이게 뭔가 이제 말할 수도 없고 이게 <laughs> 브라질리언 왁싱.
그런다고 과연 안 떨어질까? 네. 아트페어 갔을 때 뭡니까? 빨리 빨리 얘기해봐. 작품 설명을 용팔이처럼 하고 작품 안 사려고 하니까 용산 용팔이. <laughs> 뭐야 그게? 위협적인 느낌을 받았다고? 아, 아니 근데 안 그럴 텐데. 아트페어에서 그런다고요? 말이 안 되는데. 작품 설명을 듣고 안, 안 살려고 하니까 손님 맞을래요? <laughs> 뭐 이랬다는 거 아니야? 컬렉터님 맞을래요? 아, 그분 나름 아트페어에서 부품맘으로 왔는데 작품이 하나도 안 팔려서 너무 절실해 보여요. 근데 그런 뭐 용팔이라기보다는 그냥 되게 절실하게 그냥 아, 그 이거 작품이 너무 아, 이게 가시지 마시고 이런 정도 아닐까? 너무 근데 지금 너무 부풀려서 얘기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안준영님? 아트페어에서 그러면 진짜 큰일 나지. 강변 테크노. 근데 나 지금 쓰는 맥북 강변 테크노에서 샀는데 되게 싸게 잘 샀는데. 되게 한, 한 이, 삼십만 원 저렴하게 산 건데 맥북 프로 씨티오 버전인데. 아닌가? 나, 나도 당한 건가? <laughs> 산 줄 알고 아직까지도 산 줄 아는 건가? 아, 내가 내 딱 담임 정도라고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게 뭐 그럴 수가 없어. 용팔이처럼 말이 안 돼. 아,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뭐 갤러리가 뭐 살 거면 사고 안 살 거면 안 사는 약간 갤러리 약간 딱 그 정도의 그 느낌이 아니라 그냥 절실하게 아 그냥 아, 더 보시죠. 이게 막 이렇게 막 아, 욱하기도 하셨다고? 그냥 막 하다가 마트 뭐 그런 거죠. 아니 근데 요새 뭐 백화점 뭐 이런데 뭐 마, 엘지 뭐 이런데 어? 견적대로 가도 막 그렇게 하다가 이제 큰일 나는데 진짜. <laughs> 울분과 절실함의 중간이랄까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그 아트페어에서 최소한 하나라도 팔아야 이제 손해를 덜 보는 건데 진짜 그냥 거기 이제 어? 운송비 그다음 뭐 부스비 뭐만 해도 한 천, 한 천만 원 나가거든요. 그냥. 아트페어 나갔다 오면 한 천만 원 깨져요.